출연자가 만족하는 방송. 지금 일 위는? 의 이유 있는 자신감. 그때 일 위였던 노래가 지금도 일 위일까? 이와 같은 질문에서 시작한 다시 쓰는 차트쇼 지금 일 위는? 은 금요일 저녁 천구백구십 년대 명곡을 안방에 소환한다. 새롭게 재해석된 명곡을 통해 그때를 아는 사람부터 모르는 사람까지 즐길 수 있는 예능을 만들겠다는 각오다. 십이일 오후 서울 성암로 엠비씨 엠라운지에서 다시 쓰는 차트쇼 지금 일 위는 기자 간담회가 열렸다. 이 자리엔 방송인 이경규, 유세윤과 김구산 씨피, 안소연 피디가 참석해 이야기를 나눴다. 지금 일 위는 과거 음악 차트 프로그램에서 정상에 섰던 일 위 가수와 당시 일 위를 놓쳤던 도전 가수들이 다시 일 위를 두고 경쟁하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이다. 선배 가수들의 명곡을 후배 가수들이 가창한다. 올해 설 연휴 특집 방송 후 정규 프로그램으로 전환돼 지난달 이십이일 출발했다. 진행은 방송인 이경규, 유세윤, 장도연이 맡는다. 이날 엠씨들과 제작진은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지금 일 위는이 금요일 저녁 시간대에 자리를 잡을 것이라고 확신했다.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이라는 방송 시간이 유리한 조건은 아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가요와 대중문화를 돌이켜보는 재미로 승부를 보겠다는 설명이다. 김구산 씨피는 한번 본 사람들을 모두 재미있다고 할 만큼 워낙 재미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앞으로 점차 경쟁력을 갖춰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. 낯선 방송 시간대에 관해선 금요일 밤 마이리틀 텔레비전 나 혼자 산다 등과 함께 예능존으로 묶였다. 시청자가 즐겁게 금요일 밤을 보낼 수 있게 하겠다는 의도가 담긴 편성이라고 귀띔했다. 이경규 또한 어느 시간대든 잘하면 사람들이 볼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출연자들이 행복하고 즐거워하는 방송이 망하는 경우는 못 봤다. 우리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사람들은 모두 만족한다.
시작은 미비하나 끝은 아주 잘 되리라고 믿는다고 자신감을 드러냈다. 특히 이경규 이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 삼십구 년 만에 음악 예능 엠씨에 도전해 눈길을 끌었다. 이경규는 최근 가요 차트는 잘 모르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노래는 잘 알고 있다면서 녹화하면서 모든 노래를 다 따라 부른다. 음악 예능은 처음이지만 오래 해온 듯한 느낌을 받고 있다고 소감을 밝혔다. 듀엣 가요제 너의 목소리가 보여 등 다수의 음악 예능 진행을 맡았던 유세윤은 음악 프로그램 진행 방면에서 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이어 진행자 세 명의 조합이 나쁘지 않다. 첫 조합인데도 엉성하지 않고 자리가 잡혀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보이지 않게 각자의 역할이 정해져 있고 그것들을 잘 해내고 있다고 설명했다. 안서윤 피디는 영화 보헤미안 랩소디 열풍 당시 영화를 많이 본 건 퀸세대인 사십, 오십 대가 아닌 삼십 대라는 사실을 알았다. 이 사례를 통해 추억이 없어도 명곡은 명곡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. 우리 프로그램 역시 구십 년대 노래를 젊은이들에게 들려줘도 통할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했다며 노래를 잘 모르는 이십 대 평가단의 진솔한 반응을 보며 우리의 기획의도, 정체성이 통한다는 생각을 한다고 밝혔다. 김부산 씨피는 세상에 음악 차트가 없는 나라는 없다며 지금 일 위는 이 음악 예능으로서 좋은 포맷을 가지고 있는 만큼 복면가왕처럼 해외의 콘텐츠를 수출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소망했다.